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코로나 시대의 성도의 거룩한 삶 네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 주차 주제는 색다른 죽음입니다. 지난 시간 바울은 단 한 번도 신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하지 않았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에게 복음의 목적은 신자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다차원적으로 설명합니다. 먼저 이 연합에는 영원의 차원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두 번째는 이 연합에는 언약과 성육신의 차원이 있다고 설명하고, 마지막으로 이 연합에는 실존의 차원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즉, 창세 전부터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로 이루어지고 성령을 통해 실제적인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표이자 대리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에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장사되었고 다시 살아났고 승천했고 그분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 연합의 중요한 세부사항을 마치 현미경을 통해 보는 것처럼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성경학자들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로마서 전체와 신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라고 설명합니다. 스코틀랜드 토머스 차머스 목사님은 로마서 육 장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우리는 로마서 육 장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여기는 습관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믿음에 의해 의가 전가되는 단계에서 새롭고 영적인 순종에 의해 개인적으로 의로워지는 단계로 변화하는 길에 가장 크고 밝은 빛을 조명해 주는 부분으로 말입니다. 즉, 토마스 차머스 목사님은 로마서 육 장이 우리에게 칭의를 설명해 주고 이 칭의가 우리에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가장 크고 밝은 빛으로 설명해 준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설교자인 영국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로마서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만약 내가 로마서 육 장을 이해하게 된다면, 이해할 수 있게 된다면 설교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인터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로마서 육 장을 이해하게 된 후 십사 년 동안, 무려 십사 년 동안 로마서의 말씀을 설교할 수 있었습니다.
성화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로마서 육 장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여는 중요한 열쇠는 과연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의 삶을 여는 중요한 열쇠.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삼 절을 통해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로마서 육 장 삼 절입니다. 세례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믿음의 증거가 바로 세례일까요? 바울은 세례란 우리가 한 일이 아니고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한 일로 설명합니다. 즉, 능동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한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받았다는 것이 바로 세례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세례는 우리 스스로 하는 어떤 일이 아닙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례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의 것이 무엇인지 보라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될 때 한 번 받고 끝나는 세례가 아니라 평생 우리에게 영적 자양분을 주는 것이 됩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 이름을 붙여주는 의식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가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의식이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지는 못하지만 우리에게 일평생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름은 내 정체를 규정하고 내가 누구인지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라는 것은 이름 지어주기 의식을 통해 우리에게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 이름이 붙여지게 됩니다. 믿음이 세례의 의미를 분명히 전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배경입니다. 바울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설명합니다. 바울의 주장이 참이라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할 수 있다고 하는 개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가르침은 우리를 매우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는 말씀을 통해 그러면 은혜를 더 많이 받으려고 죄를 더 많이 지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다고 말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자신이 받은 세례의 의미도 모른다는 것으로 매우 단호하고 분명하게 흥분하며 <laughs> 설명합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지으려 하는 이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복음에 지배되어 복음의 진리와 능력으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빚어내는 참되고 귀한 성도의 지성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세례를 바로 이해하게 되면 그리스도인이 옛 생활 방식을 그냥 지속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세례는 아담 안에 있는 옛 삶이 사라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삶이 시작된 것임을 설명합니다. 신자는 이제 죄와의 관계가 전과 달라집니다. 이제는 전처럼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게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 새 생명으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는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죄의 지배는 무너졌고 새로운 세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바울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무언가에 대해 죽었으면서 여전히 그 무언가 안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죄에 대해 죽었으면서 이제 더 이상 죄에 대해서는 살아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죄에 대해 죽은 사람으로 더 이상 죄 가운데 계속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죠. 다른 나라, 뭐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본 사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 속에서 자랍니다. 동족을 사랑하고 우리 땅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영향으로 나라는 존재가 빚어지는 것이죠. 신자로서 우리는 영원하고 바꿀 수 없는 새로운 시민, 시민권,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들이죠. 그리스도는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셨고 이제 하나님께 대하여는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이 점에서 예수님과 연합된 성도입니다. 만약 우리가 죄 가운데 계속 옛 삶을 산다면 이는 우리가 사실상 성도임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이 시작되었다는 이 가르침을 제대로 파악하기 전까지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지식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들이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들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이것은 죄의 통치, 죄의 지배, 죄의 권위와 규제에 대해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죄에 대하여 죽은 자들로 로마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을 통해 설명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우리에게 첫째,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그 목표는 죄의 몸이 죽는 것이고 그 결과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되었고 마지막 우리에게 새로운 자유가 주어지는 그 이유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결정할 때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구절입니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구절은 요즘 사람들이 자아상이라 일컫는 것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자아상의 좋은 점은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늪에서 건져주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즘에 빠지지 않게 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본래 아담 안에 있었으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는 은혜와 생명의 다스림 아래 있게 됩니다. 죄가 한때 우리를 다스렸지만 이제는 은혜가 우리를 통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합했을 때 나는 아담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나라로, 아담의 집 안에서 그리스도의 집 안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 과거는 용서받습니다. 나는 완전히 세상 질서에서 죽어 나왔고 그리하여 죄에 대하여 죽고 새 생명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 죄의 지배 아래 있는 타락하고 정죄받은 상태에서 건짐받은 것, 구원받은 것입니다. 죄가 한때 바울의 몸에 대해 총체적 지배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몸은 죄의 몸입니다. 죄는 죽을 운명인 그의 몸을 통해 지배권을 휘둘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지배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제 의로 말미암아 은혜가 왕노릇하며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합니다. 이 의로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통해 연합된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풀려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나라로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물론 죄는 여전히 우리 안에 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영향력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하지만 죄가 더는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가 다스리는 영역에 대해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죄의 시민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마치 완벽한 세상에 살고 있기라도 한 것처럼 죄가 사라졌다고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치 아담 안에 있었던 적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과거의 삶의 힘과 영향력을 더는 겪지 않는다고 그렇게 거짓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주지도 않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이미 완전하기라도 한 것처럼 죄의 존재가 우리 삶에서 근절되었다고 가르쳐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만 바울은 우리가 이제 죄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의 시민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죄의 종도 죄의 신하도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가 왕노릇하는 그리스도의 나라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간단한 말로 요약하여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죄의 다스림 또는 지배에서 벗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가 세례받은 줄 아느냐는 질문으로 구원을 설명합니다. 세례받은 성도의 삶은 과연 무엇일까요? 세례받은 성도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과연 세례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 것일까요? 바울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질문합니다. 세례가 무엇인지 아느냐고 말입니다. 세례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상징입니다. 우리는 세례가 그리스도에 관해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성경을 통해 바르게 들어야 합니다. 세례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 그분과 연합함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삼위일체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 영원한 교제를 나눈다는 것입니다. 세례에서 믿음의 역할은 세례는 믿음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께 연합하며 죄에 대해서는 죽고 새 생명으로 일어나 들어간다고 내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세례를 바로 알 때 우리는 세례의 능력과 쓰임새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세례는 우리가 평생 누리는 복이어야 합니다. 그 복을 결코 상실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세례를 통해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을 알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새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세례받고 그리하여 죄에 대해 죽은 그분의 죽음과 새 생명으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들어간 자로 인식하라고 강력하게 명령합니다. 세 번째는 이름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세례에 대해 바른 이해를 갖게 되면 세례 때 주어지는 진짜 이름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천주교에서 주는 세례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갖게 되는 진짜 이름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름이 다시 새롭게 지어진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죄에 대해 죽고 새로운 삶으로 일어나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 가운데 계속 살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즉각적이거나 또는 장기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죽음과 부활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순간 우리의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과의 연합은 순간적으로 믿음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이 구원의 사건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립니다. 짧지 않은 긴 과정이 뒤따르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죄로 어두워져 있고 우리의 지성이 그릇된 시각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에 중독된 상태, 즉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죄에서 벗어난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임을 깨달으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평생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할 의무가 있게 됩니다. 그래야 과거의 사고방식이 사라지고 구원의 감격이 오래 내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유혹의 힘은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으로 계속 돌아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삶에 관한 진실을 우리 자신에게 계속 끊임없이 일깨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가 왕노릇하게 하지 말라는 바울의 권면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재조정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사 주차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눔을 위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나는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으셨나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두 번째는 지금까지 세례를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으셨나요? 오늘 강의를 통해 세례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은 무엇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과연 나는 세례의 의미대로 살고 있으신가요? 세례받은 성도의 유익을 누리고 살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시기 원합니다. 네 번째는 이번 시간을 통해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셨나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 들으셨나요? 마지막 오 번은 주님 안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나눠보기 원합니다. 한 세 가지 정도 나눠보시고 마지막 나눔을 마치실 때 서로를 위해 짧게 기도하며 축복하며 나눔을 마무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코로나 시대 성도의 거룩한 삶 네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